맨발로 거리를 헤매는 아이들. 전쟁으로 부모를 잃은 아이는 한 끼의 밥을 먹기 위해 하루 종일 거리를 헤맵니다. 21년간의 기나긴 내전은 그렇게 아이들에게서 내일을 빼앗아 갔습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 겨우 일어선 아이들은 나무 그늘 학교지만 공부를 할 수 있어 행복합니다.
In the tree all day long.
하지만 지금 우리는 이 아이들에게 더 이상 학교에 다닐 수 없다고 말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지금 세계는 1920년대 경제 대공황 이후 최악의 경제난으로 모두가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의 경제 위기가 우리에게는 지금까지 누렸던 풍요로움의 일부를 포기해야 하는 것이라면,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아이들에겐 생과 사의 갈림길에 서야 하는 참혹한 시련입니다.
얘 다리 봐요. 얘 어떻게 해. 여기 속에도 그렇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7초마다 한 명의 아이가 굶주림과 질병으로 죽어가고, 채 5살도 안 된 어린 아이들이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배불리 먹어보지 못한 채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뭘 마실 저렇게 죽지 말고 있어요. 그러면은 올 거예요. 약속해요.
인구의 절반 이상이 하루 2달러 이하로 생활하는 가난한 나라 케냐. 일자리조차 없는 이들은 살기 위해 쓰레기 더미를 뒤집니다. 올해 8살의 무티시아는 아픈 엄마를 대신해 6 식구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비록 쓰레기 더미를 헤매지만 무티시아는 언젠가는 학교로 돌아갈 꿈을 꾸어봅니다.
벌써 수십 년째 가뭄에 시달리고 있는 아프리카. 아이들은 더러운 흙탕물로 갈증을 달래지만 그것은 또 다른 비극의 시작입니다. 오염된 물을 마신 아이들은 각종 수인성 질병으로 견디기 힘든 고통을 겪어야만 합니다. 채 3살밖에 안 된 루피아는 말라리아로 인한 뇌성마비로 혼자 일어설 수조차 없습니다. 간단한 약만 있었어도 막을 수 있었던 병. 지금 어린 루피아의 몸은 점점 굳어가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아이들의 눈. 하지만 이 아이들은 가난한 나라에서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세상을 볼 권리조차 누릴 수 없습니다. 올해 12살의 카다. 카다의 눈을 빼앗아간 것은 감염된 눈을 치료할 항생제 한 알, 그리고 손을 씻을 비누 한 장, 살 수 없는 가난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경제적, 심리적 어려움이 과연 이 아이들에게서 생명을, 희망을 빼앗을 만큼 절박한 것일까요? 하루에 1달러, 한 달에 30달러면 더러운 물 때문에 고통받던 아이들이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또 학교에서 공부를 하며 내일의 꿈을 키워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결연을 맺고 굶는 아이 한 명씩만 책임진다면 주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주님의 뜻에 따라 태어난 이 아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깊은 사랑을 바로 우리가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을 섬기는 자들이 가난과 억압 속에 있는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자 진정한 이웃사랑일 것입니다.